형제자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복되고 평온한 날이 되기를 바라며 영원하시고 전능하신 삼위일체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아멘. 오늘 하루도 성령의 인도와 보호 안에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드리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전능하신 주 하나님, 주님께서 택하신 모든 이들을 강하게 하사 오늘도 모든 시험을 이기게 하시고 형통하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은혜로우신 주 하나님, 질병과 재난, 전쟁으로 고통을 겪고 있는 모든 이들을 기억하시고 그들을 평화롭고 안녕한 삶으로 인도하소서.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인자하신 주 하나님, 우리의 삶의 자리에 있는 모든 혐오와 갈등, 다툼과 불화는 물러가고 생명에 대한 존중과 배려와 관용이 자리잡아 서로 조화롭고 화목하며 화평한 가정과 학교와 일터가 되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아멘. 오늘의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을 성경 번역본은 현대어 성경입니다. 이십삼 절 말씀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태도와 생각을 새롭게 바꾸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전혀 다른 새 사람, 거룩하고 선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새 사람이 되십시오. 거짓말을 하지 말고 진실만을 말하십시오. 한 몸의 지체인 우리가 서로 거짓말을 하면 우리 자신에게 상처를 입히는 셈입니다. 혹시 분한 일을 당하더라도 원한을 품어서 죄를 짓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해가 지기 전에는 다 잊어버리고 냉정을 되찾으십시오. 여러분이 화를 내면 악마에게 발붙일 기회를 주기 쉽습니다. 만일 도둑질로 살아온 사람이 있거든 당장에 그 일에서 손을 떼고 그 손으로 정직한 일을 해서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십시오. 악담을 하지 말고 상대방에게 유익하고 도움이 되고 복이 되는 말만을 하십시오. 성령을 슬프게 하지 마십시오. 성령께서는 구원이 완성되는 날 여러분에게 구원의 보증을 인쳐 주실 분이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심술궂고 불쾌한 태도와 성내는 버릇과 싸움과 가시돋친 말과 남을 멸시하는 태도를 버리고 친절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가지십시오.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사람들이라는 이유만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용서한 것 같이 여러분도 서로 용서하십시오. 아멘. 오늘 우리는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삼 절로 삼십이 절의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성도의 거룩하고 선한 생활을 이야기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간략하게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생각과 태도를 새롭게 하라. 둘째, 거짓을 말하지 말고 진실만을 말하라. 거짓을 말하는 것은 스스로에게 상처를 입히는 일이다. 셋째, 분한 일을 당하더라도 냉정을 잃지 마라. 악마는 분노를 틈타고 마음의 원한을 죄로 이끈다. 넷째, 이전과 전혀 다른 새로운 생활을 하라. 다섯째, 도둑질로 이웃을 괴롭게 했던 사람은 정직한 일을 하여 이웃을 유익하게 하라. 여섯째, 이웃을 향해 악담을 퍼붓던 사람은 이웃을 축복하고 격려하고 응원하라. 일곱째, 이웃에 대한 심술궂고 불쾌한 태도, 성내는 버릇과 시비와 가시돋친 말과 같은 멸시하는 태도를 버리라. 여덟째, 부드러운 마음과 친절한 태도로 이웃을 대하라. 아홉째, 서로서로 용서하고 용납하라. 열째, 성령 하나님을 슬프시게 하지 말라. 성령은 구원이 완성되는 날 신자에게 구원의 보증을 인치시는 분이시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복되고 평안한 삶을 이루고 누리고자 한다면 옛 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어야 합니다. 옛 사람을 벗는다 함은 지난날 우리를 속속들이 다 썩게 만들었던 모든 죄되고 악한 마음과 생각, 말과 행실을 그만둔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새 사람을 입는다 함은 예수의 제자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하고 선한 마음가짐과 사고방식과 생활 양식으로서 살아간다는 의미입니다. 이렇듯 옛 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는 것은 악마에게 틈을 주지 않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이 땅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생활입니다. 그리고 이웃들에게 도움이 되고 유익이 되는 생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생활을 기뻐하시고 이웃들은 칭찬합니다. 진실하고 의롭고 착한 말과 행실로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사람, 그리고 이웃들 앞에서 유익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거룩하시고 의로우시며 진실하시고 완전하십니다. 간구하오니 우리도 아버지를 닮아 거룩하고 의로우며 진실한 사람들이 되게 하소서.
온전한 믿음과 순전한 행실로서 이 세상을 살아가게 하소서. 성령으로 우리를 지도하시고 도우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이웃들이 우리를 통해 아버지의 큰 사랑과 은혜를 알고 아버지의 이름과 주권에 모든 존귀와 감사와 영광을 돌리게 하소서. 유일하신 성부와 성령과 함께 영원히 살아계셔서 다스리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사람의 헤아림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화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과 생활에 충만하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새벽이슬 기도회는 월요일, 화요일, 목요일, 그리고 금요일 오전 여섯 시입니다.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고 축복합니다. 이상으로 기도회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